저번에 문어를 망친 게 좀 아쉬워서 오늘 다시 한번 나가서 밥도 먹일 겸 잡히는 거 가지고 요리를 좀 해보려고. 뭐 잡혀야지 뭘 하지? 우선 바다 가보려고. 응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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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들어가면 인정이야. 너 오면 안 잡혀? 카메라 그냥 안 엎어지게 잘 지금 삼각대 달아놓은 거야?
그냥 무대?
뭐라고?
쫓아 내려가지고. 거시기 안 채우고 들어가? 그러네. 보이면 보인다고 말해줘. 잡았어? 놔줘. 그거 해주고 가.
아이, 작은 건데 이게 좀 미안하네.
살긴 살았어? 뭐야, 왜 그렇게 생겼어?
문어 보여서 갈고리 찍었더니 내장이 나왔는데 이게 교미 중이었던 것 같아. 이게 불 알 같아, 알. 이미 찍어서 내장이 터진 상태라 이렇게 놓고 올 수가 없어서 그냥 좀 미안하긴 하지만 맛있게 먹으려고. 좀 불알 같은 거 두 개가 이렇게. 근데 알주머니가 맞는 것 같아. 두 마리가 붙어 있었거든.
한 마리는 놓친 거야, 그러면?
어, 한 마리 잡을 수 있었는데 다시 놓쳤어. 웬? 다시 붙는다.
달봉아, 니 거 아니야.
도마무.
문어? 뭔데?
아씨.
뭐야? 문어야! 문어! 얄로!
어, 힘 진짜 세.
오빠 넘어지면 안 돼. 조심히 나와, 조심히.
여기 또 두 마리 있었거든. 얘 암컷 아니겠지 설마?
우와.
아, 힘들어. 아, 내 주먹 먹으려고 난리도 아니다.
대박, 대박.
야!
우리 문어 라면집 하자. 어, 오빠 떨어지는 거 아니야, 아래로? 잡아. 안 돼. 자, 한마디 해.
사 먹는 거보다 주워 먹는 게 낫잖아. 어?
잡아먹는 게 나은 거 아니야? <laughs> 주워 먹는다고 표현을 해.
아니, 잡아, 잡아 먹는 걸로. 닭이랑 문어랑 해서 <laughs> 백숙 해 먹으러 가자. 백숙. 너 다 물 통해?
문어.
야, 야, 어떻게, 어떻게? 이거 잠깐 이걸로 써야 돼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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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됐다.
내 손, 내 손 뜨거. 야, 너 거 아니야. 야, 너 거 아니야. 보내지 마.
아씨, 닭만 해, 문어가. 다리 또 주게.
닭은 다 익었어.
맛있네.
두 장만 먹을게. 자.
문어 그만 삶아, 오빠.
왜?
그만 삶아. 이렇게 오래 삶아.
꺼내놨었잖아. 맛있네. 문어 다리만 몇 개 잘라 먹을까? 괜찮지?
맛있어?
좀 더 삶으면 좋을 것 같아.
응, 넣어줘.
<laughs> 국물이나 한번 먹어보자. 아, 국물 죽여. 아, 국물 장난 아니야. 잘 잡네.